인생을 전체로 보는 지혜. 한 사람이 산 중턱에 올라 산을 바라보았습니다. 그는 말했습니다. 산은 뾰족한 봉우리뿐이구나. 그러나 또 다른 이는 산기슭의 넓은 들판을 보고 말했습니다. 아니야, 산은 평평하고 넓어. 누군가는 숲길만 보고 산은 나무뿐이다 라고 했습니다. 각자의 말은 틀리지 않았지만 산의 전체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어리석은 이는 부분을 보고 전체라 단정하고 지혜로운 이는 부분을 넘어 전체를 본다. 우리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. 내가 경험한 한 조각만으로 세상 전체를 판단하면 진실을 놓치게 됩니다. 인생의 길을 오래 걸을수록 더 중요한 것은 고집이 아니라 열린 마음, 편견을 버리고 전체를 바라보는 지혜입니다.